아니 나 손이 흰색인데 뭐냐? 아, 나갔다 와야겠다.
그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오메, 오메.
은호 오빠 마이크 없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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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에바 하나 더, 에바 하나 더.
A, A 한 명 가죠. A 한 명 가죠. 이거 에 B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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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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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아, 모네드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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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서박, 센서박 있다.
아, 아.
아, 나 모네드야.
B 몇 켰어?
그거 저번에 보니까 레게던데?
아, 세네 야야야 피사십.
센, 센. 아, 나 근데 모네드야.
설대 센 하나 못 찍었다.
아, 짱나네.
음.
아, 레게, 레게 있네. 진짜.
나 이번에 B턴.
나 다시 일 탄.
아, B 가봐 B 가봐.
음.
아, 은호가 잘했는데.
그니까.
센, 센, 짤스나, 센, 짤스나, 짤스나 있었어. 누나 폭대기 하실래요? 꼬맹이 누나가?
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이렇게 대놓고 봐드릴게요, 이거.
내려놓고 안 맞았고.
제대로 까는 거 맞겠지, 나?
비롱 스나 하나 있던 것 같은데.
뱀은 누구야? 짱가?
나야, 나. 바꿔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애쇼도 있어서 애전 갈래 뽀삐?
어?
아, 이쇼 나 래퍼 같다.
어디서 봐야 돼?
좀 더 앞에 가서 봐. 어.
세놀샷?
어, 그쪽, 그쪽 라인에서 봐. 어, 거기서 너 편한, 편한 데 골라서 봐.
아, 와 있다. 야야야 있다. 야야야 다운.
나이스.
누나, 어, 네가 꼭대기 할래?
나이스.
누나가 쌀게.
네네네.
응.
미끼를 물어라. 자리가 별론가?
세놀 올샷 가는데?
자리를 옮겨볼까?
하나 더. 은뚜 피칠십칠.
센, 센이.
세닌 세닌 반샷 세닌 반샷 세닌 반샷 빠진다.
음.
무조건 빠진다 이거.
삐숏, 삐숏, 삐숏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음.
피슈 보고 나 나 나 A 도와줄게.
내가 패션 볼게.
음, 보고 있어. 그럼 내가 애쇼에서 대놓고 봐줄게.
어 돌격반 반샷이고 스나 바꿀 건다. 바꾼다 바꾼다 스나 바꾼다.
바깥, 바깥.
은뚜 피칠십칠.
야 유빈아 에임 길게 나 길게.
친다.
어 부팅하는 거 생각해서 길게 나. 내가 짧게 봐줄게.
First kill.
아, 너, 아 타이밍 진짜 씨.
애전, 애전. 애전 많다, 애전 많다, 애전 많다.
레이들 레이들.
나이스.
나이스.
야 필이야 그거 까비.
다음엔 너부터.
하나야 하나 하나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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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하나야. 피 삼십 피 삼십. 아이고.
아, 쏘리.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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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나이스 폭, 나이스 폭.
잠깐만, 누, 나, 나 도는 중.
삼각대, 삼각대, 설대, 삼각대,
쓰리 상황 상황 상황.
삼각대랑.
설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하냐, 나 어땠어?
삼각대, 설대,
지금
왜 이래?
삼각대, 설대.
아니 누나 같이 가 같이. 나이스.
아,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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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나이스. 할 때. 컷.
포대 있겠다. 포대 봐봐. 포, 어 오, 삼각대.
응, 삼각.
오른쪽 오른쪽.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아니야 누나 못 쏜 건 괜찮은데 같이 나가 같이.
음.
돌고 있다고 했었으니까. 아 근데 반샷.
음.
아, 나 이번에 에, 턴이 아리송하다.
아, 패스 못 가는데?
내가 B 패스 할게, 그냥.
음.
음.
뭐야?
짤트는 안 보였어.
우리 대문에서 피쇼 찍어주겠구나.
아, 역쓰레기.
애쇼포.
나 이슈 안 볼 거야? 역쓰레기로 볼 거야?
네.
뭐 한 번에 하겠는데?
어, A 왔다. 앞에 붙었어요.
A 도와줘, A 도와줘.
그리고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둘 더, 둘 더, 둘 더.
어, 나 삐롱, 삐롱 있다.
A 더.
삐롱 하나 있다.
아니, 아니.
총보단 방식대가.
어,
애쇼필 다운.
어, 스나둘이다.
아, 아 은호야 비롱으로 질러.
삐롱도 하나 있어. 삐롱.
비롱 스나 있었어?
아니, 삐롱 있었어. 스나 있었어. 스나 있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
그래서 뺀 거야. 어.
나이스. 베리니 필.
이터널 필 애전 애전 이터널 필.
이 오박스 나였거든?
음, 그러면 그거 예전이었던 거잖아.
어.
나이스.
애전 다운이야. 내리막 사운드 내리막 사운드.
내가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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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에바 에바. 어우 씨 깜짝이야.
나이스.
야 유빈아 너 A 빼고 해줄 때 너 좀 뒤에 있어.
내, 내 앞에 다운이었구나.
라플 예전 보냈으면. 음 같이 앞에 있어서 그런데.
저 B 갈게요, 이번에는.
네.
제발. 오케이.
웨스나 아예 안 오네. B 뛰는 거 조심해야 돼요 초반에.
네. 그러면.
아 데모 필이야 나.
음.
음. 피쇼딘 잠깐 몰라 그러면?
내가 보고 있어.
네모 폭 하나 갖고.
긴. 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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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니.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하나 둘이었어?
음.
아, B, B, 다운, 다운, 다운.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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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하나 더.
아 샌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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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둘 샌들 샌들.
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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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담비야 P 사십.
아니 근데 흑룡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아.
누나 가야 돼 누나 가야 돼 가야 돼.
알겠어?
응.
안 보인다, 야.
에 은호가 클리어. 누나 기다려 기다려 여기서 기다려 여기서 기다려.
어, 어,
누나 앉아줄게요. 일단
삐롱 클리어,
야 스나 방금
기다려. 아,
삐롱 가야 돼.
쐈어.
기다려 기다려.
어, 어.
스나가 쐈잖아. 스나 쐈잖아. 아 우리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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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야 나야 나야.
뭐야?
왼쪽 보고 누나 왼쪽 먼저.
절대로.
네.
아유.
아이고.
아파자리, 아파자리, 아파자리.
하나, 어, 하나가 안 보인다.
아, 저기도 있네?
B 롱으로 빠졌나?
아.
설대랑 박스디랑 옷박이잖아. 아.
음.
아, 까빙.
아, 아, 나 힘이 안 나는데 어떡하지? 괜히 하자 했나?
파이팅.
그죠? <laughs> 눈에 힘이 안 들어가.
다시 B 패스할게요.
네.
아야! 아이.
나이스.
아니 뭘 센, 센 월샷. 나이스 나이스.
이터널도 다운.
B 포.
스나 없다 스나 없다 스나 없다.
B 다운. B 하나 더, B 하나 더. 담비한 피 칠십칠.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사 대 삼이야 사 대 사. 아 폭, 뭐 일 밀리 폭 같다.
담비한 피 사십칠. 나이스.
에브대 에브대 조심해. 어 내리막 잡았고. 얘 센이었어 얘 센이었어. 아 센쇼 갔나 본데 센쇼 갔나 보다 센쇼 갔나 보다.
아니야, 크리야. 센쇼 갔나봐, 센쇼 갔나봐.
어 월, 월샷에서 나 죽인. 그거 아니면 위폭 가서 엇갈린 건데.
나 빅비로 갈게.
삐방 삐방 삐방.
B방.
나이스.
나이스. 아싸, 낚시 먹혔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어디 낚시했는데요?
그 B 패스 낚시 해가지고.
삐 아빠 자리.
아 오른쪽?
네.
누구 잡았어요?
아, 그, 이터널.
아 지랄.
운주 동선 예상해서 지금 내리막에서 이제 부대
음, 다시 B 오는 거 아닌가? B, B 온다.
비비비비비비비비.
아, 이거 에방,
B 온다 하나 더.
삐삐삐삐삐삐삐삐.
에방, 에방, 에방도, 에방 스나까지.
하나 더 다운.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어 잘했어 잘했어.
삐설 때 하나, 삐설 때 하나 있다.
넘어가자 넘어가자.
삐설 때 하나랑 에방.
에방 있었대.
투스나예요?
에방 있었대. 아이고.
어, 피쇼포.
아 나 왜 이렇게 길게 열어? 비쇼포.
아유 씨, 미친.
어, 피살 중, 피살 중, 피살 중.
뭐야?
아니 그니까.
어, 까비.
아 근데 내가 대가리 파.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아 근데 내가 짤폭 하나 누가 까줄래? 내가 깔까?
내가 깔게 내가 깔게. 어 삥난 거 같은 느낌. 이터널 필.
제발. 아야. 아, 패스 째고 있어요, 유용민.
인짤스나 있나 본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원폭이야 이거. 대문포 같다 대문포 갔어.
안 돼.
비 나 혼자 할 테니까 짱 짱아 네가 애들 좀 컨트롤 좀 해줘.
어.
나이스.
어.
이거 피쇼딘 몰라 이거 유빈아 봐줘야 돼. 어 애쇼 대놓고
비쇼포.
나이스. 에방타운.
야 용혁이 형 피일이래.
음. 센 대놓고 꼬맹이 누나 B 들어갈래요?
은호야 너 잡으러 온다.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유빈아 너 애쇼에서 대놓고 봐줘야 될 듯?
아 나 미니맵 보고 있는데.
저 필드.
삐삐삐삐삐.
아니다, 아니다.
잠깐만, 잠깐만.
피 아니.
나이스 필 다운이고 센 조심해.
얘 못 봤어요.
센 대놓고 봐야 되는데 우리 지금 몰랐어. 대문도 몰라. 비숏도 몰라. 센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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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애쇼, 애쇼, 애쇼 찍혔다.
애쇼 껴있어 애쇼 껴있어. 백업 중.
나, 나 가는 중.
대문 갔나? 대문 간 대문 간.
아예 슛 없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대문 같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대문 갔어 대문 갔어.
대문 같다. 아 센 낚시 센 낚시 센 낚시 센 낚시.
아, 뭐야, 센낚시. 아.
아 이걸?
피 칠십 칠십.
피 칠십, 칠십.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다행이다.
아니
너무 정신이 없어. <laughs>
아 아니 그니까 왜 이렇게 못 잡아 센을. 내가 미니맵 보고 있다가 죽잖아. <laughs> 그냥 잡는 건데.
음.
두 명 남았을 때는 어 애쇼에서 봐야지.
아, 나 또 넘어가다 죽어버릴 것 같은데. 제발! 아!
어.
음.
아야.
센이 난다 센이 난다 센이 난다. 시간 지나고 B 좀 넘어와봐.
뒷길, 뒷길 스나 뭐 있다. 나 B패스까지 나까지 찍혔어.
너 네가 볼라. 나 그냥 자르러 나갈게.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이거.
어, 이거, 이거 센 쪽에 박스에 하나 있어요.
아 오늘 타이밍이 존나 안 맞는다.
저 적센, 적센 쪽.
응.
음.
애전, 애전 죽는다, 애전 죽는다.
애전, 애전 피사, 애전 피사, 애전 피사. 아, 건웅 아프네. 피사 다이.
나이스.
애들 지- 지- 전진으로 봐야 돼.
스나 둘이에요.
전진으로 가야겠는데? 어, 어, 어 있던 거 아니야? 우리
나 뒷길 도는 중이야.
없네?
어디?
잘못 봤나 봐. 어 있다 있다. 나
있다, 있다.
뒷길
어, 아 까비. 아
애전 하나
아, 하나 더 있다,
진짜 있네.
더, 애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다.
애전에 에방, 애전에 에방이야.
우유통.
애전에 에방.
어, 예전에 예방.
까비.
끝났다.
오케이.
아 나이스
하나 더,
나이스, 라스트 에방, 라스트
나이스.
하나 더.
에방이었어.
천천히 천천히. 에이, 어 유빈아 삼각대 가는 게 낫긴 하거든? 쓰레기통은 죽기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뭐 천막 앞에 있던가.
갔겠다, 갔겠다.
어 껴있다. 이러면 껴있다. 껴있는 거야. 뭐야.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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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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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나이스.
라운드 많이 맞긴 했는데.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아, 나 좀 삐각이 무섭다, 씨.
그러니까
제발, 안 죽기를.
아, 짤폭 턴이, 씨.
제발.
왜 이렇게 터지냐.
모르겠는데 애전, 애전 폭 한 명 대기하고 있었나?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왜
삐 왔다, 삐 왔어요.
밑으로 예예. 안 넘어와도 돼. 안 넘어와도 돼.
아우.
누나 폭 맞았어?
어, 빠졌어요.
쓰레기통 가고.
내 피셔에 통으로 봐줄게, 센.
에방 먹었어. 용혁이 형 피 한 오십 정도 돼.
그래. 확인.
에방 먹었거든?
야 비비비비비비비비비.
삐로, 삐 있고 하나 더.
아 왜 폭 소리가 안 나냐? 나 피일인 거 알고 이제 들어온다?
아, 에방들 이거, 이거 돌격반 피일이야.
피니 혼자 봐요?
네.
나이스 폭이다. 이거, 이거 죽었다. 꿈누나 폭.
아 세닌 이미 해.
껴있다.
어, 야야, 야야야, 필이야, 야야야, 필.
아
이거 피일 많아. 누나 그럼 피일 많아요?
삐셔진 몰라요?
세닌 잡았어. 세닌 잡았어.
응.
용혁이 형 돌격반 아 피일이야. 용혁이 형은 피 좀 많아. 한 피 육십 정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짤순에 있다.
어 그럼 그 건우 형일 수도? 건우 형이면 좋긴 해. 애쇼폭 또 왔어.
예방 필이야, 예방 필.
누구 누구?
건우 형 스나 바꿨어.
어.
누나 누구야?
삐 들어온 거 다운.
나이스.
하나 더 딸려올 텐데, 이러면.
주행님 필이고.
어 누나 그 머리만 보이게 봐. 오른쪽에서. 어, 왔다. 우유통 왔다. 우유통 왔다. 아 까비.
아, 이걸!
아이고 피 십일이야. 피 십일.
어, 저 A
둘 둘 에이 둘 에이
하나밖에 없어.
가요?
에이 에이 둘이야 에이.
에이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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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셋.
아, 얘 와봐. 쌤, 쌤 볼래?
어.
야 이거 용혁이 형 빼고 아니 용민이 형 빼고 다 양념이야.
음, 쌤, 쌤 짤순에 있었어. 넘어오지 마봐. 어, 거기서 그냥
응.
어 뭐 어.
보고 있어.
B 줘도 돼요. B 줘도 돼요.
음.
아.
유빈아, 쌤 볼래? 내가 예전, 예전 나갈게.
나이스, 필 다이. 하나 더.
음 브리핑 됐겠는데 이러면?
음.
네, B 가주세요. 뽀삐님 B 봐봐요.
용민이 형이 피가 은근 많을 거야.
B요?
천막, 천막.
아이고 왔다.
어, 쭈백이네.
천막이, 천막이 칠십육, 천막
천막 위아래,
A, A용 입구, A
낙한다.
천막 위아래, 천막 위아래.
입구, A 입구 왔다. 위아래, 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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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A
어.
A 설대 들어갔어, 하나.
둘이야, A 둘.
바로 가죠, 바로 가죠, 바로 가.
설대, 설대 예전, 설대 예전. 예전은 뒤치 본다.
바로 가야 돼. 가, 가. 바로 가죠, 바로 가죠.
그리고 스나가 뒤치 째는 모션이었어.
응. 저
나이스.
나이스. 왼쪽, 왼쪽, 왼쪽 봐야 돼.
예전, 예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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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거기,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어, 거기. 한 발 쏘.
어 있다 있다.
나이스.
홈매.
나이스.
다행이다.
잘했다.
아니 나보다 잘하는데? <laughs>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야, 아까 나 헤드샷 쏜 사람 내가 너 꼭 찾는다.
<laughs>
얘들아, 사랑.
아휴.
어 뽀삐씨 아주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그니까.
나 에보 일 턴 좀, 에보 일 턴 좀, 에보 일 턴 좀, 에보 일
<laughs>
아 근데 나 유빈이가 센 자리 못 잡는 거 보고 너무 충격.
턴 좀. 에보 일 턴 좀.
나이스.
나이스.
애전폭 하나.
야, 유민아, 나 스나 한번 줄 수 있냐?
아 하나 더.
응.
에이.
아이고.
천막 아래 천막 아래 천막 아래 떴다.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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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야 에이쇼 하나 갔어. 에이쇼 하나 갔어.
삼각대, 삼각대, 삼각대 있어.
쓰레기통. 삼각대.
삼각대.
아이고.
아, 삼각대, 삼각대 하나.
삼각대 애쇼 아 애쇼대 B숏. 삼각대 애쇼대 B숏.
상대 피 얼마야?
네. 삼각 백이야, 백.
B숏은 쭉 가는 모션이었고요.
배추 누나.
콩 넣어줄까?
애숏은 B숏 째는 모션.
상대 피반 상대 피반 폭 까볼래? 상대 하나 더 까볼래?
아, 나, 나 멀어. 나 부표야. 나 이제 왔어.
음.
어, 괜찮아, 천천히 해.
한테 못 갔거든?
나이스.
삼각대
맞아 맞아 맞아.
예.
다운이야, 다운, 다운, 다운.
설할게.
예.
에이설, 어.
아이고.
어.
일단, 일단.
나이스.
설해야 좋 설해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은데 다음번에 하자 다음번에.
우리 설 최소 세 개는 해주면 좋아.
어 근데 우리 라운드가 세 개라.
아이고.
아니 아니지 아니지. 이라 따면 이라 이제 두 개 해야지 두 개.
아, 이걸 맞네.
패스 둘.
아다리 봐. 아.
이터널즈 패스. 돌격반 한 대.
비쇼스 한다나? 아, 이거 설대인가 보다.
나이스.
나이스.
돌격반 피 오 반.
도경피
스나파.
센 에프알디, 에프알디, 에프알디.
반이래.
야 그럼 B 가서 P P 그거 바꾸겠다. 스나 B 가서.
B 둘이었어. 그 야눈 대충가 야눈가 누군지 모르겠어. 이터널이랑 같이 갔어 둘. 아 그래? 그럼 원주가 갔나?
모르겠다. 근데 안 바꾸는 거 보면은 못 바꾸는 위치일 수도 있고.
나이스. 어, 도경파 피삼, 피삼이다.
야 들어가 봐. 이러면 바꾼다.
돌격반 피삼하게.
이러면 바꾼다. 이러면 바꾼다. 들어가 들어가 봐.
어디요? 어디요? B요?
센 가- 센 센이든 어디든. 스나 밖으로 가고 있거든요.
센 없어, 센 안 보인다. 에팔 에팔 대단하다.
에프알디, 에프알디 다이, 에프알디 다이.
오 안 바꾸네. 나이스.
피숏, 피숏. 어?
아 B 오른쪽 낚시.
나이스인데?
삐쇼, 삐쇼, 삐쇼.
아이고, 피숏, 피숏에
아.
다운이야.
삐롱스나. 삐롱스나 있었어.
B숏.
근데 내가 봤을 때 삐스나 하나밖에 못 봤거든?
네. 베린이 피 백 이에요.
야 나 A 잡았어. A 뚫었어. A 뚫었어. A 뚫었어. 어, 뭐야 뭐야 뭐야.
A 확인, A 갈게.
A 하나 더 있는데?
에이.
A 어디 어디 어디? A 어디? 삼각대.
뭐야 A 아니
아이고. 삼각대, 삼각대.
미끼를 물어라. 배멀미가.
위치 안 브리핑 안 돼?
네.
음.
이걸 빠졌어?
보일러 보일러 숨 어 저 있다.
아이고, 까비,
아 씨.
아 까비.
이게
예.
아니
반샷이야.
반샷이 나오냐.
개뻔했 개뻔했는데 이게.
어, 거기 숨 있구나.
아. 아 존나.
와이씨, 필 됐어.
폭 두 개. 일단 B롱 안 보여요. 오른쪽으로 넘어간 거 모르고.
어 나 필.
네, 피 세 명?
야 우리 필 셋이다.
예?
그러니까 월샷 월샷 가로 나올 수도 있겠 어 월샷 가로 나올 수도 있겠다.
음.
어디 폭이야 유빈아? 그래? 안 맞았어? 예전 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예, 예전 잡았는데? 근데 유, 어디?
음.
어, 뭐야, 센쇼 들어왔는데요?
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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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방.
아 센 질렀나 보다.
삐방, 삐방. 어,
아 그래.
센보였는데 하나.
네.
막았는데?
<clears throat>
뒷길로 갔다, 뒷길, 뒷길.
뒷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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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길. 아, 뒷길. 비방, 비방. 아. 센부스나 있었다, 센부스나.
엠버스나?
아이고, 그대로.
아니 뒷길만.
센부에, 센, 센 사과박스, 사과박스까지 왔다.
아이고, 아이고 예. 우유통 하나 더. 우유통 우유통 오십.
아, 내리막.
어.
내리막.
에방으로 간다.
<laughs>
음. 근데 우리가 좀 누가 말을 좀 해줘야 되는데 죽어있는 사람이 아쉽네.
담비 담비 삐패스 한 대. 유영민도 한 대. 유영민 피반.
애덤 피 하나.
유영민 피반 다운. 어. 담비 삐패스야.
비 하나라는 거 아니야?
어디요? 그럼 저 B, 에, 에방 버려요?
돌격반 필. 돌격반 에프알디 필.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애쇼스나, 애쇼스나 필.
비 가자 비 가자
애쇼, 애쇼, 애쇼스나.
애쇼스나 다운.
비 가자 비 가자 비 밀 거야. 비, 비 안에 하나 있어.
음.
설해 설해 이거 설해야 돼 설해야 돼. 비 먹었어 비 먹었어.
네모, 네모, 네모 필, 네모 필. 어이구, 어이구 애쇼다래, 애쇼다래로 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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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고 애쇼다래.
어디?
맞아
피고 다운.
라스트 A야, A.
상하대, 상하대.
아, 깜짝아.
P 육십, P 육십.
상악대 상악대. 보면 어디 내가 대문 볼까?
대문,
네.
대문, 대문, 대문.
대문, 대문.
네, 저 폭탄 있어요, 근데.
대문 빠진다 대문 빠진다.
킬 먹는다.
맞네.
우리 킬, 킬 중요해, 킬 중요해.
에? 피 이십칠.
킬 중요해, 킬 중요해, 킬 중요해.
애쇼 그대로, 애쇼 그대로.
빠져, 빠져, 빠져.
피 이십칠?
나이스.
뭐야.
나이스.
나이스. 오, 다행이다.
우리 킬도 좀 먹어야 돼.
그니까 킬 먹으면서 져, 져야 돼. 일라 일설 해야 되고.
네.
<clears throat> 아, 타이밍 봐서 B 한번 뛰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음.
어, 그래요?
이게 뭔 말할?
근데 지금 같이 가야 돼요 B는.
갈까 지금? 이왕 온 거?
그럴래?
잡밥폭 깔 수 있어.
어 근데 그 센 어 센이 먼저 해야 좋을 것 같긴 한데.
뭐야, 뭐야, 천천히 뭐야?
오, 폭, 씨, 깜짝이야.
센니 라플 할 수 있는 사람.
음, 삐, 삐, 삐방 가야 돼. 삐방,
B 오른쪽
저요.
삐, 삐방 가야 돼.
스나면은
삐방. 아, 오케이, 오케이.
저요.
잡아판다.
가요?
B 오른쪽 스나래.
아 B 오른쪽 스나라니까?
응.
B 오른쪽 스나.
아, 그래. 빠진 거 모르지 마. 안 보여, 안 보여. 안 맞았어.
저 어디를 보면서 가야 돼요? 저
기다려.
B 오른쪽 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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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삐 가자.
가자 가자. B 밖에.
하나야 하나. 폭, 폭만 조심해. 폭만 조심해. 폭만.
에프아이디, 에프아이디 다운.
P P P P 혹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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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설해줘요 설해줘요.
어, 하나 더 따라왔다.
예, 저,
아, 천막아래, 천막아래 하나.
설 설 설 설 중.
내가 라플 두고 빠질게. 내가 내가 그
자, 아이고, 아이고, 대문.
대문 대문 스나 대문 스나에 애쇼
야야 조종해줘. 짱가야 니가 조종해줘.
대문에 A 하나.
짱가야 니가 조종해.
대문 스나에 애쇼셨어.
음.
한 명 한 명. 하나 아니 몰라.
네.
네, B방 가야 돼.
모네드야.
B방 왔다.
아 피방 피방 피방.
B방, B방.
유빈아 피방 봐봐.
어, 유빈아 빨리 가야 돼.
이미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유빈아 이미 너무 B롱 조심, B롱 조심.
나이스 나이스.
B방 나이스. 이렇게 보면 돼, 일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음.
피쇼
하나 더.
삐쇼,
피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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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쇼.
하나 더.
삐쇼, 삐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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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뽀삐님 예, 빼, 빼. 킬 안 주는 게 좋아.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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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네, 피반.
건들고 건들고 올 것 같아.
도망가, 도망가. 아, 괜찮아. 왼쪽으로 아예 넘어가.
어, 꼬밍 누나가 어 꼬밍 누나
설대 안으로 들어가. 설대 안으로 들어가. 꼬밍 누나 나가도 돼.
갈갈 좀.
거기 봐. 어.
꼬밍 누나 나가는 게 좋아. 점프로 나가는 게 좋아.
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음. 우리 킬도 좀 먹어야 돼.
오케이.
음, 뭐 따면 베스트긴 한데 못 땄을 때.
어, 미안해요.
아이고 아이고.
담배 패스. 유용민 한 대 맞았다.
애전폭 하나. 아, 애전 들었다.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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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폭 들었어요.
피 얼마예요? 피 얼마예요?
에방 폭 들었어. 에방 피백. 다 도망갔어요.
아 이거 예전 예전 딱 봐도 대기하고 있는데 한 두 명 가서 밀어야겠는데?
음.
에방 밀자 그냥.
굴릴게. 내가 폭 굴릴게.
아
잠깐만. 가줄래?
폭이랑 같이 가야 돼.
오, 오른쪽 낚시만 조심해.
빠졌네 빠졌어. 에방 빠졌어.
오른쪽 낚시만 조심해.
오른쪽 다시.
아 뭐 아이고 나이스.
어, 하나 더, 하나 더. 애전. 애전 라플 하나 더.
어딨어요 예전 어느 쪽?
그, 그 박스 왼쪽.
아 그럴래?
뭐라 그래야 돼? 네, 걔였어요. 어,
아 한대. 아 자꾸
아이고.
그리고 쓰레기통 하나.
모네드야 진짜. 아 진짜 비 육 비 육.
피쇼 피쇼 다이고
쓰레기통 하나 있었어요. 애쇼 째겠다, 이러면.
피육 다이.
하나 하나 왔겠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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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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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아, 네모, 아,
애쇼.
네모.
모네드야.
어.
아.
야 짱가야 킬하면 된다.
이거, 에, 대문,
음.
야
대문, 대문, 쌍문, 쌍문, 쌍, 대문이니,
어, 얘
대문 대문.
쌍문이니.
비숏이었던 애야.
이거 은주 은주 스나야 지금.
야 근데 은주 은주 필이야. 은주 필.
은주가 스나야.
어 필이야.
담비가 삐숏이었거든?
나오는 거 기다리고 있을 것 같긴 해.
차단 안 할게, 그냥. 어.
어 사운드 뭐냐?
어, 한 발 한 발 한 발 들은 것 같은데?
오는 거 아니야?
아이,
아이고
어, 까비.
까비.
아이고. 쏘리, 쏘리.
반응이 좀 느렸다.
음. 왼쪽, 왼쪽 쳐다봐 버렸어.
킬 많이 했어. <laughs> 아 근데 헤드 존나 맞는데.
아니,
아이고.
괜찮아요? 어디 폭이에요?
아, 나 진짜.
어디 폭?
음, 괜찮아. 에브대
그, 그냥 들어가는 폭.
대문에?
에이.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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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에방 필.
그럼 빠진.
딱일이야 빼 딱일.
나이스.
딱일 다운이야.
예전 라플만 클리어 시키면 내가 잡아볼게 스나. 있어?
폭 조심. 우유통 우유통 천막아래 우유통에 천막아래 둘 다 라플.
어딘데?
아, 우유통 필이야. 우유통 필.
아 에이
이러는
은주도 나한테 좀 맞았어.
둘이다.
모션인데?
에프알디. 어, 은주도 나한테 좀 맞았거든?
센다운.
아, 피 삼십팔, 삼십팔.
아, 에팔디, 에팔.
이거 센,
애쇼에 천막아래 애쇼에 천막아래. 애쇼 애쇼 스나 같은데?
예샷.
전 흑룡캐리 이겼어.
에이쇼 라플이었는데? 담비?
그래?
어.
아 오케이. 흑룡캐였어. 흑룡캐 내면.
센이었거든.
어? 아니야, 그럼 이쪽에 다 있나 보다.
유빈아, 일 킬만 하면 이겨 어차피.
막아놨나봐.
일 킬만 하면 이겨 어차피.
아, 까비.
까비, 까비.
아니네, 이 킬 해야 되네. 안 비기려면 이 킬 해야 돼.
저희 설정,
아, 근데 일라를 또 따야 되는구나 어차피.
네, 설정.
음.
아, 일라 따고 서른 없어도 돼요.
아, 가게 무서워. 됐다.
아, 라운드를 잘못 봤네. 아, 킬로 이기면 돼. 아, 나 나갔다 와서 그래. 나 나갔다 왔나? 아, 나 흰색이어서 나갔다 왔구나.
아, A 있다.
그러면 빡세게 해야겠네. 에방, 에방 좀 도와줘.
돌격반.
자꾸 먹으러 오네.
한 대.
음. 빼도 돼.
아, 피칠십육.
피 얼마야?
돌격반 피칠십육.
칠십, 칠십.
아, 이렇게. 뭐야, 낚시.
그대로.
다운, 다운.
나이스.
세진 할까?
음.
음, 예전 예전 싸운다. 우리 예전 싸운다. 제발 나이스.
아, 잠깐만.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아, 하나 더 바로, 아, 바로 오네, 이거를.
이거 애전.
아니야, 아니야.
애전, 애전 하나.
예전아, 이거.
아 애쇼 애쇼스나 애쇼스나.
애전, 애쇼.
에이쇼스나 그대로. 아이씨.
야, 도와, 애좀 못 도와주나? 아니, 내가 갈게, 내가
우리
에, 에.
갈게.
샌드 우리 센 셋이야 이러면.
나이스. 그.
나이스.
삼각대인가?
쇼스나 따이고 B에 담배 하나 있어. B에 담배 하나. B롱 지르는 거 조심하고.
이러면 대문스나도 몰라.
B 들어가자.
B 쭉쭉 해봐.
B 들어가 주세요.
어.
그럼 누나 누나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응.
사운드 많이 썼어, 이거?
나, 낚시 보면서 낚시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낚시 보면서.
나이스.
필 필 필 필 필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운이야.
설해 설해
설 먹자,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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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
설해 설해 설해
설 먹자, 설 먹자.
서래 서래 서래.
설해. 누나 B방 가. 누나 B방 가.
응, 누나 B방 가. 어, 누나 B방 가.
오이.
준비.
왔다.
나이스.
나이스 B방 B방 B방.
나이스.
나이스.
이야.
응.
얘 이겼잖아 킬로.
어. 어. 하나 하나 좀 들어.
아야 팔 킬 차이 아니 아닌가?
하나 잡으면 들어. 야 하나 잡으면 들어.
아, 나 자꾸 나 나갔다 와가지고 내가 자꾸 헛소리 하네. 아, 나 정신 이상한가 봐.
두 개 아니야?
나갔다 와가지고 안 보인.
아까?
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어.
음.
이거 그냥 일라, 일라 우리가 따면 이기는 거 아니야?
음.
어어 근데 못 따도 이 킬 하면 된대.
어.
설만 하지 설하고 먹히지만 않으면 될 듯?
있었어 예전? 어 이거 못 봤다.
아, 야, 뭐 이거.
어, 은호야 나 스나 줄게. 나 바로 앞에 있거든.
아, 나 뒤에 왔어.
아, 아이씨.
야 나 나 예전 한번 가볼게.
음.
아 뭐야 예전 아 예전 둘이다 예전 둘이다.
샘보.
예방 온다. 아이고.
에방 내가 볼게.
은호야 그냥 센 째자. 어.
센에 스나 있었거든? 용이야.
예전 폭 누가 뭐 깔 줄 모르나?
예전폭? 에방 들어있지 않을까?
어. 그럴라나?
내가 까볼게 일단.
그래?
애쇼, 용혁이 형 애쇼 봐.
폭 안 맞아?
예전폭은 안 맞아.
야 예방 먹혀있나 본데?
대가리 한 번만 긁을게 그럼.
맞
일 밀리미터 까볼까?
플래시.
어 까봐 까봐 까봐.
저는
안 맞아?
안 죽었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짱각 하나 따야 되는데. 아이고 예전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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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둘.
사운드 우리 건가?
도망 많이 가. 아, 도망 못 갔다. 쏘리.
어?
야.
센이 난 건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디요?
어, 에바 어떡해?
여기요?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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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방 버려 버려.
아,
센인에서 잡아 하나만. 센인에서 하나만 잡아.
없거든? 안 보여.
그냥 센 해야 돼 센 해야 돼. 아 이거 다 아 이거 애쇼스나 애쇼스나 애쇼스나.
아, 에이쇼 스나 뭔?
애쇼 나온다, 애쇼 나온다.
에팔비,
나온다.
저거 저거만 잡아.
에팔
애쇼 들어갔어,
아이고.
에이쇼딘, 에이쇼딘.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 에피쇼 사운드.
아니 은호야 애쇼시야. 어어 그 대문 질러볼래? 대문 질러볼래 그냥?
아, 나, 쟤, 쟤들, 쟤들 나 못 본 거 같아.
피쇼 있다, 피쇼 있다.
아이고.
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대문도 있어, 대문도 있어.
안 돼.
아, 비겼지 이러면.
이겼어?
아.
비겼어, 비겼어. 들어오, 들어오, 비겼어.
아비. 이걸?
아, 내가 바보였다, 내가 바보 소리.
아, 너무 아깝다.
아 그니까.